어린 시절 장원영은 이천사 년 팔월 삼십일일 서울특별시 용산구 이촌동에서 이녀 중 막내로 태어났다. 유아기에는 영어 유치원을 다녔으며 서울신용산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용강중학교를 다니다 중퇴해 중학교 졸업 학력 검정고시를 치른 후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 실용음악과를 졸업했다. 유년기 시절에는 아이돌에 관심이 없었다. 공부를 잘했어서 오히려 아나운서나 변호사를 희망했으며 발레리나와 파티셰도 잠시 꿈꿨었다. 이천십구 년에 출연한 문제적 남자에서 밝힌 바에 따르면 초등학생 때 피아노, 플루트, 바이올린, 수영 학원 등을 다니고 집에 오면 수학, 영어, 과외 등 공부에 대한 열정이 대단했다고 한다. 어머니가 원영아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 라고 하시면 엄마 더 하고 싶어요 라고 했을 정도. 코피가 나는 일도 빈번했다. 미국으로 여름 캠프를 다녀온 적이 있는데 그때 진지하게 유학을 고민했다고 한다. 또한 재학 시절 학생회장을 맡은 경험도 있다고 한다. 이후 이천십육 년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세 살 터울 언니 장가아의 중학교 졸업식에 갔다가 스타쉽 엔터테인먼트에 캐스팅되어 연습생이 되었다. 이후 스타쉽에서 열세 살부터 일 년 이 개월 동안 연습생 기간을 보냈다. 연습생 시절 와이디피피의 Love It L I V 뮤직비디오와 이천십팔 년 펩시 X 와이디피피 컬래버레이션 광고에 출연했다. 프로듀스 사십팔 이천십팔 년 팔월 삼십일일 엠넷에서 주관하는 걸그룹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듀스 사십팔에 참여했다. 출연 당시 만 십삼 세로 한일 양국 통틀어 참가자 중 최연소이다. 앳된 얼굴과 대조적으로 백육십팔 센티미터 혹은 그 이상 되어 보이는 장신인데 이천사 년생이라고 밝혀지자 연습생 전원이 경악했다. 프듀 오디션 응모 당시 중학교 일 학년. 역대 프로듀스 시즌 중 최연소 출연자이자 최연소 합격자이자 우승자다. 이는 오디션 프로그램 전체를 통틀어서도 K-팝 스타투의 이수연, K-팝 스타식스의 보이프렌드의 기록에 이어 세 번째 최연소 우승자다. 그런데 프듀가 공개되자마자 트위터에서 학교폭력 루머가 퍼졌는데 문제는 루머 유포자 본인이 직접 경험한 일도 아닌데다 루머가 확산되어 사태가 점점 커질 조짐이 보이자 뒤늦게 부랴부랴 공개자 스스로 자필 사과문을 작성해버렸다. 장원영은 활동 중 이천십구 년 팔월 삼십일까지 야간 활동 시간 제한에 걸렸다. 이천십사 년 제정된 대중문화예술산업발전법 제이십이 조에 의하면 수면권과 휴식권 보장 명목으로 십오 세 미만 청소년들의 오후 열 시 이후 방송활동을 금지하고 있기 때문이다. 일종의 통금 시간인 셈. 당시 별명이었던 영데렐라가 밤 열 시만 되면 마치 신데렐라처럼 방송에서 사라지는 모습에서 파생한 별명이라고 한다. 아이즈원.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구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구일까지 걸그룹 아이즈원의 센터, 서브 보컬, 서브 래퍼로 활동하게 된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팔일 엠 카운트다운에서 아이즈원의 데뷔곡 La Vie en Rose가 음악방송에서 일 위를 함과 동시에 장원영은 모든 음악방송을 통틀어 최연소 일 위 수상자가 되었다.
이천 년 이월 십칠일에 발매된 아이즈원의 정규 이 집 앨범 블루미즈에서는 본인 인생 최초로 작사에 참여하게 되었다. 곡의 이름은 Dream Like이며 제목부터 가사까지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고 한다. 이천 년 칠월 이십육일 에스비에스 런닝맨의 게스트로 출연하였다. 못 본 사이 키가 더 큰 것 같다는 유재석의 질문에 이에서 삼 센티미터가 더 큰 것 같다고 밝혔는데 그러한 질문들이 스트레스라고 하여 웃긴 상황이 연출되기도 하였다. 이천이십일 년 패션 잡지 엘르 이월호의 모델로 선정되었으며 엘르 역대 모델 중 최연소 커버 모델이 되었다. 인스타그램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사일 개인 인스타그램 계정을 생성하였는데 생성 후 빠른 팔로워 수 증가를 보여주었다. 삼 주 만에 백만 팔로워를 돌파했으며 십일월 중순엔 이백만 팔로워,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오일엔 삼백만 팔로워, 오월 삼일엔 사백만 팔로워, 유월 이십팔일엔 오백만, 구월 이십칠일엔 육백만 팔로워를 돌파했다. 아이브 데뷔 이후 엄청난 인기를 얻으며 아이콘이 되었다는 것을 입증하듯 팔로워 수가 데뷔 이후로 폭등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구일 사 세대 걸그룹 최초로 개인 인스타 천만 팔로워를 달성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현재 팔로워 수 천백팔만 명. 아이브. 아이브로 데뷔하면서 재밌는 일이 생겼는데 처음으로 팀 내에 동갑내기와 연하의 멤버를 맞이하게 되었다. 하지만 아이브로 데뷔하게 되면서 팀에서 동갑인 레이와 막내인 이서에게도 실수로 언니라고 부르는 상황이 생겼다. 언니라는 호칭이 입에 배어버린 것. 아무래도 이 년 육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막내로 살아오다 보니 자신이 언니라는 상황과 호칭이 어색했던 듯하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스페인 일정 당시 길을 걷던 도중 갑자기 어떤 남자 초등학생이 본인에게 다가오자 이를 보고 깜짝 놀라서 피했다. 이에 스태프는 해당 학생을 제지했고 뒤에서 길을 걷던 가을 역시 깜짝 놀란 표정을 지었다. 이후 이러한 장면을 담은 영상이 온라인상에서 확산되었다. 그러자 일부에서 몸을 피한 장원영을 문제 삼고 비난했다. 이들은 아이에게 너무하다. 놀랄 수는 있지만 아이가 무안할 정도로 표정이 안 좋다. 씁쓸하다, 벌레나 해로운 것이 닿기라도 한 반응이다. 어린아이인데 한번 웃어줄 수도 있지 않았을까 등의 반응을 보였다. 반면 아무리 초등학생이라도 함부로 몸터치하는 건 좀. 그냥 손 흔들면서 반가워해야지 이건 가수 욕할 건 아니라고 본다. 남의 몸 함부로 터치하는 게 잘못이다. 놀라는 게 당연하다라며 장원영을 옹호하는 반론도 있었다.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갑자기 다가와 몸을 터치하려는 돌발 상황에 당연히 깜짝 놀라 피할 수도 있으니 장원영은 잘못이 없다는 반응이 많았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육일 열린 삼성 갤럭시 언택 행사에 참석한 장원영은 배우 시드니 스위니와 사진을 찍었다.
이후 시드니 스위니가 인스타그램 스토리로 게시를 하며 장원영을 태그했고 장원영이 이를 공유했는데 이 과정에서 장원영이 올린 스토리에 추가된 검은 하트 이모티콘이 아이폰 전용 이모티콘임이 밝혀졌고 갤럭시 행사 사진을 아이폰으로 공유한 것이 특정 연령층의 네이버 댓글에서 논란이 됐다. 하지만 장원영은 삼성 갤럭시의 전속 모델이 아니고 인스타그램에서 꾸준히 갤럭시를 노출하는 모습을 보였기에 이게 언론에 보도될 정도의 일이냐는 네티즌들의 반응이 대부분이었다. 이후 미우미우 패션쇼 입국 때에도 삼성 제트 플립파이브를 사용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이일 아이브의 첫 번째 미니 앨범 아이브 마인 선공개 타이틀곡 Either Way 뮤직비디오 티저 영상 속 데뷔 이후 첫 금발 머리를 시도한 장원영의 모습이 공개된 직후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구며 큰 화제가 되었고 관심에 힘입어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 목록에도 랭크되었다. 삼 일 뒤인 구월 이십오일에는 Either Way 음원 발매와 함께 뮤직비디오 전체 영상이 공개되었으며 영상 속에는 이미 한 차례 온라인을 뜨겁게 달궜던 금발 머리 외에도 흑발 머리와 함께 앞머리를 내린 모습과 눈물 연기를 선보인 장면까지 공개돼 삼 일 내내 트위터 실시간 트렌드를 장악하기도 했다. 비주얼에 큰 변화가 없었던 터라 첫 미니 앨범을 통해 처음으로 선보인 다양한 스타일 변화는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들에게도 엄청난 반응을 얻으면서 또 한 번 그녀의 화제성을 입증하였다. 언어 능력. 어렸을 땐 영어 유치원에 다녔다. 당시 영어 이름은 비키. 유치원에서도 유달리 영특해 선생님으로부터 rocket scientist라고 칭찬을 자주 들었다. 연습생 당시 소속사의 권유로 일본어 학습을 시작했으며 일본어가 능숙해 일본인 멤버들과 함께 숙소를 사용하는 멤버 중 한 명으로서 같은 숙소 멤버인 조유리와 일본인 멤버들에게 일본어 발음이 좋은 편이라고 칭찬받았다. 또한 미국의 학교로 여름 캠프를 다녀온 적이 있다고 한다. 그때의 경험이 좋아서 진지하게 유학할 생각을 했다고 한다. 아이즈원 공식 홈페이지의 프로필에서 특기가 영어 발음이라고 소개하였는데 실제로 데뷔쇼 콘서트와 해외 팬들을 겨냥한 엠넷 meet and greet에서 비교적 좋은 발음으로 영어를 구사하는 모습을 보였다. 그 외 각종 인터뷰에서도 영어와 관련된 건 본인이 하는 편. 그뿐만 아니라 뇌색시대 문제적 남자 미국인 출연자였던 타일러로부터 영어 발음이 좋다고 칭찬을 받았으며 오월 사일 방영한 아는 형님에서도 영어 실력이 좋은 김영철과 프리토킹을 하면서 김영철로부터 영어 발음이 좋다는 칭찬을 받았다. 일본의 잡지사 인터뷰에서는 미국 드라마를 자주 보는데 자막 없이 본다고 밝혔다. 영어 외에 국어, 수학 등 공부 전반에도 재능이 있는지 사월 이십구일 방영한 뇌색시대 문제적 남자에서는 수학 경시대회에서 삼 회 수상한 이력이 있으며 최고 성적으로 금상을 수상했다고 밝혔다. 플루트, 피아노, 바이올린, 수영, 수학 과외, 영어 과외를 하루에 소화하느라 코피를 흘린 적이 있을 정도로 학업에 열정적이었다.
당시의 꿈이 아나운서, 변호사였다. 오월 사일 방영한 아는 형님에서 중졸 검정고시 성적으로 국영수를 모두 백 점 받았다고 밝혔으며 본인만의 공부법은 여러 문제집을 풀어서 자주 나오는 문제 유형을 파악해 그 위주로 공부한다고 했다. 이러한 이유로 엠넷 티엠아이 뉴스에서 최연소 뇌생 여돌 칠 위에 선정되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삼일 브이엘아이브에서는 어렸을 때 동네 탁구 아카데미에서 탁구를 배운 경험이 있다고 하는 것을 보면 다방면에 대해 배움에 대한 열정이 큰 것을 알 수 있다. 본인에 의하면 시험 전 벼락치기를 굉장히 잘했다고 한다. 앰버서더 활동. 엘브이엠에이치 그룹 산하의 주얼리 브랜드인 프레드의 앰버서더로 활동하며 프랑스 파리에서 열린 프레드 행사에 한국의 전통 장신구인 봉잠을 머리에 장식하고 참가해 여러모로 큰 화제가 되었다. 그 이유는 일반적으로 주얼리 브랜드의 공식 행사에 해당 브랜드의 앰버서더가 타사에서 만든 액세서리로 치장하는 경우는 매우 드물기 때문. 이에 장원영은 이 비녀는 한국의 멋을 파리에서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한국에서 가지고 왔다고 밝혔다. 원영은 프레드 앰버서더이자 유명 한류 스타로 일거수일투족이 주목을 받았기 때문에 자연히 이 봉잠도 큰 화제가 되었고, 여기에 중국의 유명 인플루언서 등 일부 중국인들이 한국 그룹이 또 중국 문화를 훔쳤다, 우리 전통 문화를 훔친 것으로 사과를 받아야 한다라는 등 억지 주장을 펼쳤으나 오히려 이로 인해 봉잠이 더 알려지는 계기가 되었다. 포지션. 공식 포지션이 없는 아이브지만 팬클럽 디아이브부터 멤버들, 각종 언론과 대중까지 모두가 인정하는 명실상부 센터 멤버이다. 아이즈원 활동 시절에도 센터였던 만큼 당시 포지션을 그대로 계승한 것으로 볼 수 있다. 현재까지 발매된 모든 타이틀곡과 수록곡 무대의 오프닝과 엔딩 대형에서 센터를 맡았으며 단체 사진을 찍을 때의 공식 대형, 레이 가을 원혁 유진 이서 리즈에서도 안유진과 함께 센터를 양분하고 있다. 멤버들도 장원영에게 센터라 칭하며 사실상 센터임을 인정했고 아이브 관련 모든 매체에서의 장원영을 상술하는 수식어 자체가 센터다. 모두가 인정하는 확신의 포지션인 만큼 모태센터, 장센, 확신의 센터상 등의 별명 또한 다수 보유 중이다. 각 아이돌 그룹의 센터 멤버 관련 내용에도 장원영의 이름은 매번 빠지지 않고 언급된다. 아이브의 컨셉이자 상징인 나르시시즘의 찰떡이라는 평을 받으며 센터 포지션 외에도 그룹의 색깔을 가장 잘 드러내는 정체성 멤버라는 평이 많다. 보컬. 데뷔 초에는 목소리에 비음이 있었다. 스스로 어렸을 때 데뷔해서 베이비 보이스가 있었던 것 같다고 했다. 이후 아이브로 재데뷔하면서 새롭게 바꾼 창법을 선보였는데 너만이 가지고 있는 매력적인 보이스가 있다 라는 보컬 선생님의 조언이 있었다고 한다. ELEVEN 활동 때 이 피드백을 바탕으로 녹음해 반응이 좋았다. 스타쉽 보컬 트레이너 피셜, 연습을 하거나 레슨을 받을 때 가사 암기는 기본이고 표정과 제스처가 준비되어 있었다고 한다. 연습일 때도 본방과 같은 수준의 노래를 부르는 것을 보고 프로페셔널한 느낌을 많이 받았다고 한다.
센터이기 때문에 팀 내에서 보컬 파트의 비중이 보컬 라인만큼 많으며 그보다 많을 때도 있다. ELEVEN에서는 보컬 라인 다음으로 많은 파트를 받았고 LOVE DIVE와 After LIKE에서는 멤버들 중 가장 많았다. 세 번째 싱글의 수록곡 My Satisfaction, 첫 정규의 타이틀곡 I AM과 선공개곡 Kitsch에서 두 곡의 도입부 파트를 맡았고 잘 소화해내어 호평을 받았다. 확실히 저음역대 파트의 목소리가 잘 어울린다는 평. 댄스. 백칠십삼 센티미터의 매우 큰 키의 소유자라 시원시원한 느낌의 춤선을 많이 보여주고 동작이 또렷하게 잘 보이는 편이며 자신의 장점인 표정 연기를 안무에 곁들여 퍼포먼스를 완성하는 타입이다. ELEVEN에서 누워서 시작하는 인트로를 시작으로 곡에 어울리는 신비스러움과 몽환적 눈빛 분위기를 살려 안무에 녹여냈고 신비한 콘셉트의 안무와 다채로운 퍼포먼스에 본인의 매력을 가중시켰다. 무대에서는 특히 곡의 킬링 파트를 잘 살려 무대를 장악한다. 보는 이로부터 하여금 시선을 잡아끄는 능력이 탁월하다. 안무가 최다솜은 원영이 안무를 할 때 어떻게 해야 자기가 예쁘게 나오는지를 잘 안다고 한다. 센터에 서는 분량도 멤버들 중 가장 많다. ELEVEN에서도 센터 분량은 삼십에서 사십 초대인 다른 멤버들에 반해 혼자 오십 초가 넘었으며 LOVE DIVE에서는 무려 센터에 서는 시간이 칠십 초나 되었다. After LIKE에서는 안유진과 이서의 비중이 늘어서 센터 분량이 조금 줄었지만 여전히 멤버들 중에서는 가장 많다. 비주얼. 사 세대 걸그룹 대표 비주얼 중 한 명으로 꼽히며 팀 내 비주얼 센터를 담당하고 있다. 십 대에서 이십 대 사이에서 선호하는 비주얼이라는 의견과 더불어 엠지세대의 워너비로 불리기도 한다. 귀여운 외모와는 상반되는 모델 같은 비율과 긴 다리가 대표적인 특징이다. 다리 길이는 백칠 센티미터로 측정되었는데 다리가 매우 길어서 인스타그램에 올릴 사진을 보정할 때 다리 길이를 줄여서 올리기도 한다. 프로듀스 사십팔의 첫 등장신에서 훤칠한 비율의 모델 기럭지에 한 번, 본인의 나이를 밝혔을 때 두 번, 기획사별 퍼포먼스 평가곡으로 준비해온 윙스를 힘들이지 않고 부드럽게 부르는 안정된 실력에 세 번 놀라는 참가자들과 트레이너들의 모습을 볼 수 있다. 이때 엠넷에서 자이언트 베이비 기믹을 얻었다. 아이즈원 시절에는 야부키 나코와 같은 방에 두 개의 이 층 침대에 각각 이 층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나코가 누워있는 상태로 하체를 들어올리는 운동을 하고 있는 것을 보고 따라하는데 다리가 길어 천장에 닿았다. 외모상 닮은 꼴 동물로 많이 언급되는 것은 토끼다. 같은 아이즈원 멤버였던 사쿠라는 자신이 직접 멤버들을 동물에 비유한 그림에서 원영을 토끼로 묘사하였다.
같은 토끼상인 권은비와는 토끼단으로 묶여 불린다. 리더이자 최연장자인 권은비는 성숙한 모습의 토끼고 원영은 어린 모습의 토끼다. 광고. 화려한 비주얼만큼 각종 유명 브랜드사의 관계자들에게도 높은 평가를 받으며 러브콜이 쇄도하고 있다. 뷰티 브랜드 이니스프리의 관계자는 원영을 뮤즈로 발탁한 이후로 자신감 있는 태도와 건강한 에너지를 고루 갖춘 장원영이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이라는 이니스프리 브랜드 가치관에 일치하는 최적의 인물이라고 판단되어 모델로 발탁했다라며 앞으로 장원영과 함께하는 다양한 광고 캠페인 활동을 통해 브랜드의 신선하고 새로운 활력이 더해질 뿐만 아니라 시너지 효과가 나타날 것을 기대한다라고 전했다. 또한 패션 브랜드 키르시의 관계자는 원영을 뮤즈로 발탁한 이유로 원영의 발랄하고 생기 넘치는 매력이 브랜드가 추구하는 이미지와 완벽하게 부합해 모델로 선정하게 됐다라고 밝혔다. 이동통신사 에스케이텔레콤의 관계자는 원영을 공식 모델로 발탁한 이유로 새로운 이미지를 가진 잠재력 있는 모델 발굴 니즈와 장원영의 발전 가능성이 기업 이미지와 부합한다고 판단해 모델로 발탁하게 됐다라며 엠지세대를 대표하는 아이콘인 장원영을 통해 젊은 타깃들과의 공감대 형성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라고 전했다. 골프웨어 브랜드 고스피어의 관계자는 원영을 ambassador로 발탁한 소식과 함께 엠지세대 워너비 아이콘이자 다채로운 매력을 가진 장원영을 통해 이공삼공 골퍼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마케팅 활동을 펼쳐나갈 예정이다라고 밝혔다. 컬러렌즈 브랜드 아파크리스틴의 관계자는 원영을 뮤즈로 발탁한 이후로 엠지세대 워너비 아이콘으로 다양한 매력을 지닌 장원영이 독특하고 감각적인 디자인의 컬러렌즈를 보유한 브랜드와 부합했다라고 밝혔다. 아웃도어 브랜드 아이더의 관계자는 원영을 새로운 브랜드 모델로 발탁한 이유로 독보적인 존재감과 스타일 감각, 건강한 에너지가 빛나는 장원영은 강화된 패션성으로 젊은 소비자와 공감대를 강화하고 있는 아이더에 부합하는 브랜드 모델이라며 엠지세대 워너비 아이콘으로 꼽히는 장원영이 요즘 아웃도어 패션의 색다른 모습을 젊은 소비자들에게 효과적으로 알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 라고 전했다. 이상 장원영의 몇 가지를 알아보았는데요. 사 세대를 대표하는 여자 아이돌, 우리 원용이 항상 건강하고 즐거운 일만 가득하길 바랄게요. 영상이 재미있거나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